은근히 독설 날리는 혈액형 순위. 평소에는 천사처럼 착하고 온순해 보이는 사람들이 있죠. 그런데 어느 순간 한마디로 상대방을 완전히 얼어붙게 만드는 말을 던질 때가 있어요. 마치 겨울 한복판에 찬물을 끼얹는 것처럼 말이에요. 오늘은 그런 은근한 독설의 달인들을 혈액형별로 랭킹을 매겨봤습니다. 물론 혈액형이 모든 것을 결정하지는 않지만 각자의 독특한 특성들을 재미있게 살펴보는 시간이 될 것 같네요. 넷째, O형, 직진하는 화살의 주인. O형은 평소에 정말 활발하고 에너지가 넘치는 편이에요. 친구들과 함께 있을 때는 분위기 메이커 역할을 톡톡히 하죠. 마치 파티의 중심에서 모든 사람을 즐겁게 해주는 디제이 같은 존재예요. 그런데 이런 O형도 화가 나면 완전히 달라집니다. 평소의 밝은 모습은 어디 가고 마치 활에서 날아가는 화살처럼 정확하고 날카로운 말들이 쏟아져 나와요. 예를 들어 친구가 약속을 자꾸 어기면 "아, 너 시간 개념이 아예 없구나. 그럼 다음부터는 네가 나올 시간에 맞춰서 약속을 잡을게라고 직설적으로 말해버려요. 돌려 말하는 것보다는 직진으로 상대방의 약점을 정확히 찌르는 스타일이죠. O형의 독설은 마치 수술용 메스처럼 정확해요. 불필요한 살을 다 도려내고 핵심만 남겨두는 거죠. 그래서 듣는 사람 입장에서는 반박할 여지도 없고 뼈아프게 느껴질 수밖에 없어요. 하지만 O형의 특징은 화가 풀리면 금방 원래대로 돌아온다는 거예요. 마치 소나기처럼 왔다가 깔끔하게 사라지는 스타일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셋째, A형, 조용한 암살자. A형은 겉으로는 정말 차분하고 점잖아 보여요. 직접적으로 누군가에게 상처 주는 말을 하는 것을 극도로 싫어하죠. 마치 도서관의 사서처럼 조용하고 정중한 모습을 유지하려고 노력해요. 그런데 A형의 진짜 무서운 점은 바로 여기에 있어요. 직접적으로 공격하지는 않지만 은근슬쩍 상대방의 마음을 찌르는 말들을 던지거든요. 마치 소리 없이 다가오는 고양이처럼 말이에요. 예를 들어 동료가 일을 대충 해왔다면 "아, 정말 대단하다. 이렇게 창의적으로 일을 처리할 생각을 어떻게 했지? 라고 말하면서 미소까지 지어요. 겉으로는 칭찬하는 것 같지만 실제로는 너 일을 정말 엉성하게 했다는 뜻이죠. A형의 독설은 마치 천천히 퍼지는 독처럼 작용해요. 처음에는 뭔가 이상하다는 생각만 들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그 말의 진짜 의미가 마음속 깊숙이 파고들어와요. 그래서 더욱 오래도록 기억에 남게 되죠. 특히 A형은 상대방의 약점을 정확히 파악하고 있다가 절묘한 타이밍에 그것을 건드려요. 마치 숙련된 마술사가 관객의 허를 찌르는 것처럼 말이에요. 이런 A형의 비꼬는 말투는 때로는 상대방을 더욱 깊게 상처 주기도 해요. 왜냐하면 직접적인 공격이 아니라서 반박하기도 어렵고 혼자서 그 말의 의미를 계속 곱씹게 되거든요.
둘째, B형, 감정의 화산. B형은 정말 솔직하고 자유분방한 성격으로 유명해요. 마치 바람처럼 자유롭게 살아가는 스타일이죠. 평소에는 정말 재미있고 유쾌한 사람들이에요. 친구들과 함께 있으면 항상 웃음이 끊이지 않죠. 그런데 B형의 가장 큰 특징은 바로 기분파라는 거예요. 감정의 기복이 큰 편이라서 순간적으로 화가 나면 그 즉시 독한 말들이 튀어나와요. 마치 화산이 갑자기 폭발하는 것처럼 말이에요. B형은 화가 났을 때 상대방이 아플 걸 뻔히 알면서도 그 말을 내뱉어버려요. 예를 들어 친구가 자신의 의견을 무시했다면 "아, 맞다. 너는 원래 다른 사람 말 듣는 걸 싫어하지. 혼자 사는 게 딱 어울려라고 직격탄을 날려버리죠. B형의 독설은 마치 번개처럼 빠르고 강렬해요. 계획적으로 상대를 공격하는 것이 아니라 순간의 감정에 휩쓸려서 나오는 말이라서 더욱 날카로울 수 있어요. 특히 B형은 평소에 상대방을 잘 관찰하고 있다가 화가 나면 그동안 쌓아둔 모든 것들을 한꺼번에 쏟아내는 경우가 많아요. 마치 댐이 터지는 것처럼 말이에요. 하지만 B형의 또 다른 특징은 화가 풀리고 나면 금방 후회한다는 거예요. 아, 내가 너무 심하게 말했나? 하면서 자책하기 시작하죠. 그래서 먼저 사과하는 경우도 많고요. B형의 독설은 그 순간만큼은 정말 뼈아프지만 악의가 있어서 하는 말이 아니라는 걸 아는 사람들은 빨리 이해해주는 편이에요. 첫째, AB형, 냉정한 검사관. 드디어 일 위 AB형입니다. AB형은 정말 신비로운 존재예요. 평소에는 감정을 잘 드러내지 않고 항상 차분하고 이성적인 모습을 보여주죠. 마치 감정이라는 것이 없는 로봇처럼 보일 때도 있어요. 그런데 바로 이런 AB형의 특성 때문에 그들의 독설은 더욱 치명적이에요. 감정에 휩쓸려서 하는 말이 아니라 완전히 냉정한 상태에서 계산된 한마디를 던지거든요. AB형은 평소에 사람들을 관찰하는 능력이 뛰어나요. 마치 프로파일러처럼 상대방의 성격, 약점, 행동 패턴 등을 세밀하게 파악하고 있죠. 그래서 정말 필요한 순간에 정확한 급소를 찌를 수 있어요. 예를 들어 자만심이 강한 사람에게는 정말 대단하네. 그 자신감이 어디서 나오는 건지 궁금해라고 말하면서 완전히 무표정한 얼굴로 바라봐요. 이 한마디로 상대방은 자신의 모든 행동을 돌아보게 되죠. AB형의 독설은 마치 얼음처럼 차갑고 날카로워요. 감정적인 열기가 전혀 없어서 더욱 소름 끼치게 느껴지죠.
그리고 그 말 한마디 한마디가 정말 정확해서 반박할 여지를 주지 않아요. 특히 에이비형은 길게 설명하지 않아요. 딱 한 문장으로 상대방의 핵심을 찌르고 그 다음에는 아무 말도 하지 않고 조용히 바라보죠. 이런 침묵이 오히려 더 큰 압박감을 주게 되어요. 에이비형의 독설을 당한 사람들은 나중에 혼자 있을 때 그 말을 계속 떠올리게 돼요. 왜냐하면 그 말이 정말 정확했기 때문에 부정할 수도 없고 그렇다고 받아들이기도 쉽지 않거든요. 또한 에이비형은 독설을 한 후에도 전혀 후회하는 기색을 보이지 않아요. 오히려 내가 사실을 말했을 뿐인데 왜 화를 내지? 라는 식으로 생각하죠. 이런 태도가 상대방을 더욱 당황스럽게 만들어요. 독설이 관계에 미치는 영향. 각 혈액형마다 독설하는 방식은 다르지만 공통점이 하나 있어요. 바로 그 순간에는 속이 시원할지 몰라도 결국 관계에는 깊은 상처를 남긴다는 거예요. 독설은 마치 예리한 칼과 같아요. 한번 베인 상처는 쉽게 아물지 않죠. 특히 가까운 사람에게서 나온 독설일수록 더욱 오래도록 마음에 남게 되어요. 사람들은 보통 화가 났을 때 독설을 해요. 그 순간에는 상대방을 혼내주고 싶고 내 기분을 알아주기를 바라죠. 마치 뜨거운 주전자에서 김이 새어나가는 것처럼 말이에요. 하지만 독설을 들은 사람은 어떨까요? 그들은 그 말로 인해 깊은 상처를 받게 되고 관계에 대한 신뢰가 흔들리기 시작해요. 저 사람이 정말 나를 이렇게 생각하고 있었구나라는 생각이 들면서 마음의 문을 닫아버리게 되죠. 특히 독설은 한번 내뱉으면 다시 주워 담을 수 없어요. 아무리 나중에 사과를 해도 그 말을 들었던 순간의 충격과 상처는 지워지지 않거든요. 마치 깨진 거울을 다시 붙여도 금이 보이는 것처럼 말이에요. 그렇다면 화가 났을 때 어떻게 해야 할까요? 가장 좋은 방법은 잠시 시간을 두고 마음을 가라앉힌 후에 대화하는 거예요. 감정이 격해진 상태에서는 평소에 하지 않을 말도 튀어나올 수 있거든요. 또한 상대방의 인격을 공격하기보다는 구체적인 행동에 대해 이야기하는 것이 좋아요. 너는 정말 이기적이야 라고 말하기보다는 네가 이런 행동을 했을 때 나는 이런 기분이 들었어 라고 표현하는 거죠. 결국 진짜 소중한 관계라면 서로의 마음을 이해하려고 노력해야 해요. 독설로 상대를 굴복시키는 것보다는 진심으로 소통하려고 애쓰는 것이 훨씬 더 의미 있는 일이니까요. 물론 때로는 직설적으로 말해야 할 순간도 있어요. 하지만 그럴 때도 상대방을 존중하는 마음을 잃지 않는 것이 중요하죠. 독설과 솔직함 사이에는 분명한 차이가 있으니까요. 혈액형별 독설 순위를 살펴보면서 결국 중요한 것은 우리 모두 각자의 방식으로 감정을 표현한다는 거예요. 그 표현 방식을 이해하고 서로를 더 깊이 알아가는 계기로 삼을 수 있다면 더욱 좋겠죠. 마지막으로 혹시 여러분도 화가 났을 때 독설을 하는 경우가 있다면 잠시 멈춰서 생각해 보세요.
그 말이 정말 필요한 말인지 아니면 그냥 순간의 감정일 뿐인지 말이에요. 때로는 침묵이 어떤 말보다도 더 큰 힘을 발휘할 수 있거든요.